피 때문에 지금 안 되는 거거든요. 유지력이 안 돼서. 그 뚱땡이 물약 있으면 피 관리가 돼갖고 이거 충분히 된다고. 길드 조화로 사는 템이, 근데 그게 많아요. 여러 가지야, 컬렉이. 길드 조화도 있고 왕국의 중표도 있고요. 여러 가지야. 이게 뚱땡이 물약 있으면 잡는데, 이거 지금 스펙이 내가 봤을 때 뚱땡이 물약 때문에 못 잡는데, 아, 아쉽다 이거. 이유는 그거거든. 야, 잠깐만. 이거 가능성 있는 듯? 야, 이거 보인다. 형님들 각 나왔다리. 야, 뚱땡이 물약 있으면 100% 잡았어 이거 지금. 아, 잠깐만. 돌진기 빠졌으니까 지금 각 보였는데, 아. 나이스, 제발 가자. 라모트 잘가. 넌 끝난 것 같은데 라모트야. 그렇지. 야야야, 그거를 왜. 안녕! 후!